새집증후군이란 새로 지어진 건물의 건축 자재 등에서 나오는 유해물질로 인해서 건강 문제나 불쾌감을 일으키는 현상을 말합니다. 새집증후군을 유발하는 유해물질인 포름알데히드 성분은 자극성 냄새를 갖는 무색의 기체로 살균 방부제로 이용이 되는데요. 실내 공기 오염의 주요 원인 물질로서 건축 단열재나 가구의 칠, 접착제 등에서 발생하게 됩니다. 이 물질은 피부에 자극을 일으킬 수도 있고 피부를 건조하게 하고 아토피 피부염을 악화시킬 수도 있습니다. 예방을 위해서는 입주 전에 베이크아웃이라고 해서 실내 온도를 높여서 건축자재 등에 포함된 유해 물질을 밖으로 나오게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창문과 문을 모두 닫아서 외부와 차단한 뒤에 가구의 모든 문과 서랍을 열고 난방을 35도에서 40도 정도로 하루 10시간 유지한 뒤에 창문을 열고 한두 시간 환기하는 방법으로 5일 정도 반복합니다. 잎이 큰 공기정화식물을 키우는 것도 실내 오염물질을 정화하는 데 도움이 되는데요. 테이블 야자, 홍콩 야자, 인도 고무나무 등이 있습니다.